안녕하세요. 자, 오늘 3월 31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알트코인은 솔라나로 선택했습니다. 뉴스 브리핑 말미에도 잠시 얘기 드렸지만 솔라나의 네트워크 활성도가 지금 최고를 갱신하면서 이더가 약세를 보이는 와중에 솔라나가 계속 치고 가는 모습들입니다. 물론 이제 가격적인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지금 전반적인 조정세의 영향은 솔라나도 피할 수 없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전반적인 반등과 이후의 조정 움직임에서 일단은 이더보다는 솔라나의 움직임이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좀 나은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 그동안에 나왔던 밈코인이나 여러 부분들의 영향들도 있겠죠. 어쨌든 지금 현재 움직임엔 솔라나가 좀 긍정적인 모습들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들 이제 상대적인 거예요. 상대적으로 가지 지금 솔라나 그 자체의 가격으로 보면 이미 조정이 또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됩니다. 자, 요 정도로 하고 차트를 살펴보면 지난 23년도 24년도 3월달 고점 이후에 박스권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과정에 큰 박스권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고, 위로 올해 작년 말에 12월 달에 또 강한 모습, 그리고 올 초에도 강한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 뒤에 지금 거의 급락에 가까운 모습들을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난 24년도 3월달 구간대에 만들어져 있는 이 녹색과 노란색의 매물대 구간대에 현재 다시 와 있다. 다시 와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가 하방 이탈에서 저항을 받으면 다시 추가락해서 아래쪽으로 또 매물대를 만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24년도 3월달 고점, 4월달 고점 이후에 나온 5월달 구간대, 여기 구간대에 여전히 다시 왔다. 다시 왔답니다. 알트들이 우리가 알트코인들을 살필 때 중요하게 언급을 드렸던 게 지난번 12월달, 11월달, 12월달에 언급을 드렸을 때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요소가 뭐였냐면은 24년도 3월달 이후에 5월달에 박스권 구간이 있었거든요. 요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차트 일봉 보시면 그냥 보여요. 거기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를 본다라는 게 우리가 24년도 12월달 구간의 움직임을 보는 중요한 관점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거기를 못 가고 컷이 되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았던 거예요.
실제는 그때 거기 위로 올라가서 24년도 5월달 자리를 지키는 모습들이 나왔으면은 그런 종목들은 추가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근데 그 작년 말은 우리나라한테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그런 정치적인 상황이 이런 암호화폐 생태계에도 대단히 큰 영향을 줬던 거고, 왜냐면 우리나라 암호화폐 거래량, 특히 알트코인 거래량은 대단히 높습니다. 예, 대단히 높아요. 영향을 줬다. 우리나라가 분명히 영향을 준 거는 맞는 것 같고요. 예, 전반적으로 추가 하락이 나온 뒤에 회복세를 또 제대로 못 만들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 과정에 지금 트럼프의 관세 정책하고 여러 가지가 지금 맞물려 들어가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솔라나도 결국에는 24년도 5월달 구간에 지금 머물러 있다. 여기로 다시 왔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반등세를 다시 만들면서 24년도 3월달 구간을 다시 돌파할 수 있느냐를 보는 겁니다. 이때도 여기를 회복을 하고 난 뒤에 돌파 움직임이 나왔죠. 이번에도 똑같은 움직임의 관점으로 전개되느냐를 보는 거고, 이번에 돌파하게 되면 이제 매물대를 올리겠죠. 올리는 모습이 만들어집니다. 그 가격은 30만 8천원이에요. 솔라나의 상방 쪽으로 추가 상승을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되는 매물대 지지라인은 30만 8천원, 30만원입니다. 30만원. 지금 현재 18만원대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솔라나의 움직임이 여기를 가기 위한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 있느냐로 보는 거예요. 지금은 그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 관점에서 지난 3월달 초에 나왔던 트럼프의 준비자산 언급 때 강한 반등이 나오면서 위로 상방되는 매물대로 다시 들어왔죠. 이때 매물대는 여기 뭐 크게 하면은 27만 5천원, 여기는 23만 8천원, 여기는 21만원으로 할게요. 뒷단위를 좀 간단하게 외울 수 있게끔 적어 드릴 테니까 여기는 19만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매물대가 크게 두 개가 있는데 24년도 5월 달에 매물대가 19만원에서 21만원 사이에 있는 매물대고요. 그리고 그 위에 상승 매물대는 23만 8천원과 27만 5천원입니다. 조금 더 크죠. 여기 구간대 위로의 회복 움직임이 나오느냐. 지금은 여기 18만 7천원이 깨진 상황이에요. 18만 7천원이 깨지는 모습이 만들어져서 사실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낙폭이 안 컸어요. 다른 종목들은 이때 하락세가 여기까지 나왔죠. 여기까지 안 오고 지금 버티고 있는 겁니다. 18만 7천원에서 버티고 있는 모습들이거든요. 18만 7천원 위로의 회복 움직임을 조금 더 염두에 두고요. 여기서의 움직임이 나오면은 결국에는 지금 파동이 앞에 파동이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그 움직임이 나오면은 여기 18만 7천원이 회복과 지지가 이루어지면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는 건 아까 앞에서 언급드렸던 30만 8천원에 대한 회복 움직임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지금 테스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올라앉지를 못하고 있어요. 올라앉지를 못하고 있어서 솔라나의 현재 움직임에서는 지지 테스트가 추가로 나올 경우에는 여기 16만 3천원, 16만 3천원에서의 지지 여부를 살피시고요. 지금 장이 출렁출렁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지에 대한 확인을 반드시 하시고 판단하시라. 그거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앞에 위에 지지는 깨졌기 때문에 아래쪽에 지지를 조금 더 확인하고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16만 3천원에서의 지지 유지 여부를 확인을 꼭 하는 게 중요하다. 여기에 대한 부분들과 함께 그 다음에 우리가 보는 게 18만 7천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 자, 이 두 케이스를 놓고 살피시면 되겠다. 그러니까 위로는 올라가는 모습도 이미 앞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그 발판 위에 올라앉는지만 보면 돼요. 그러려면 지금 현재의 조정이 마무리되는지가 중요한 내용인 거니까, 지지일은 16만 3천원에서의 지지 여부, 그리고 회복은 18만 7천원 위로의 회복과 지지 여부를 중심으로 살피시면 솔라나의 움직임을 살피는데 큰 무리는 없겠다 정도로 얘기를 드립니다. 현재 자리가 일단 유효한 자리는 와 있어요. 유효한 자리는 있는데 일단 이 지금 출렁이는 과정에 overshooting이 나올 수 있는 여지는 있으니까 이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시면서 솔라나에 대한 매매 전략들을 만들어 보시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알트코인 솔라나의 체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시황 방송들이 이번 주 초에 월화수에 몰려있는 굉장히 큰 이벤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중요 경제지표 발표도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지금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위험자산 모두가 다 방향성이 결정될 걸로 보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엔 또 월봉 마감도 같이 또 끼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번 주 초 움직임은, 이번 주 움직임은 좀 대단히 중요한 상황이니까 조금 집중을 하시라. 집중을 하시면서 매매 전략한테 이렇게, 그렇다고 시장에서 확 도망가 버리면 기회가 없습니다. 시장에서 벗어나면 기회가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두려움만 더 커지고, 그래서 시장에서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지금의 상황을 잘 넘기시라 정도 얘기 드립니다. 자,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시황방송, 오전 시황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관련돼 있는 시황방송, 아이엠머니 시황 방송과 관련돼 있는 몇 가지 또 개편이나 의견들이 나가는 내용들이 공지로 올라갈 거니까 이런 내용들 올라오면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내일 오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